고딸.
영어.
안녕하세요. 고딸입니다. 우리 지금까지 관계대명사 who로 연습을 했죠? 관계대명사가 딱 하나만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요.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때 관계대명사가 세 가지나 있어요.
Who, whose, whom.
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관계대명사의 격을 따져봐야 하는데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우리 예전에 대명사 배울 때 주격, 소유격, 목적격 이 개념을 배웠죠?
I, my, me,
이것만 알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. 주격 대신 쓰면 주격 관계대명사,
who,
소유격 대신 쓰면 소유격 관계대명사, 목적격 대신 쓰면 목적격 관계대명사.
whose, whom.
그럼 바로 예문에 적용해 볼게요.
I have a friend.
나는 한 친구가 있어.
She enjoys baking bread.
그녀는 빵 굽는 것을 즐겨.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하고 싶어요. 어떻게? 두 문장 모두 이야기하는 공통 대상은
A friend, she.
중복이 되는 she 대신에 관계대명사를 쓰고 문장을 이어주면 되는데요. 여기에서 격을 따져봐야 해요.
She.
그녀는 주격 대명사이죠? 따라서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씁니다.
I have a friend who enjoys baking bread.
나는 한 친구가 있어. 빵 굽는 것을 즐기는. 나는 빵 굽는 것을 즐기는 한 친구가 있어 라는 뜻이 됩니다. 그 다음 문장.
I know a boy.
나는 한 소년을 알아.
His mother is a doctor.
그의 엄마는 의사이셔. 두 문장 모두 한 소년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
His.
의 밑줄, his가 가리키는 대상이 바로 a boy이죠. 중복되는 표현 his 대신에 관계대명사를 쓰고 문장을 이어주면 되는데요. His는 그의 라는 뜻의 소유격, 따라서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를 써서 문장을 이어줍니다.
I know a boy whose mother is a doctor.
해석은 앞에서 배운 것과 똑같이 관계대명사 절을 통째로 형용사처럼 해석하면 되는데요. 나는 한 소년을 알아. 엄마가 의사인. 나는 엄마가 의사인 한 소년을 알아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.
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해 볼게요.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주격 대신 쓰면 주격 관계대명사, 소유격 대신 쓰면 소유격 관계대명사,
Who, whose,
목적격 대신 쓰면 목적격 관계대명사.
whom.
다음 시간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. 오늘 공부 끝!